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든입니다. 오늘은 PC로 한번 클래시 로얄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레나 5고요. 오늘 깔았습니다. 오늘 그래서 처음 해보는 거라서 못해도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게 좀 렉이 걸리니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양해할 점이 많네요. 그래서 제가 또 양해할 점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흔들릴 수 있으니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바로 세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말을 너무 빨리 하나? 나 어쨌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제발 진짜 제발 꾹꾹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힘이 됩니다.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죠. 왜 렉이 걸려요? 렉절이야, 렉절 게임. 먼저 좀 방어를 하도록 하죠. 자, 이거 지금 PC입니다. PC. 아, 막을 게 없다. 아니야, 잘 먹었어. 대박. 대박. 인피노타워가 완전 잘 먹어줬네. 프린스랑 마법사를 둘 다 막아줬어. 우와! 아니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인피노타워가 막아줘, 막아줘, 막아줘. 그렇지, 해골 그냥 나오고, 네. 이거 좀 버그인가? 왜 이렇게 빨리 죽냐, 페카가? 네, 이게 자꾸 카메라가 활성화가 돼서 잠깐 화면이 검해질 텐데 그거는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 양해를 무슨 양해를 왜 이렇게 많이 해. 아, 손 아파. 팔 아파. 아니, 손이 아니라 팔이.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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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. 빨리 내, 빨리 내, 빨리 내, 빨리 내, 빨리 내. 아! 빨리 내라니까. 정말로 이 자식이, 어? 이 자식이 내라니까 빨리. 아, 정말. 이 자식이. 하, 호라이다, 그래. 하나, 둘. 아, 세 대. 세 대 때리지, 세 대. 동마법이 짱이지. 한 개 부셔지겠다. 빠하! 그렇지. 한 번에 사라지기.
아, 내가 지겠는데? 첫 판부터 지면 안 되는데? 아, 패가 좋고요. 이거 해볼 건데 왜 안 내죠? 와! 망했는데? 망했는데? 망했는데 이거? 오! 저 사람 fireball이나 화살이나 이런 거, 이런 로켓 있으면 망하는 건데 지금? 어? 망했다, 망했다. 야, 정말 충돌하면 끝이야 저거. 오! 어그로 끌었고, 어그로 끌었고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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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망했다 망했다. 한 대 때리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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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와. 유, 우. 제가 두 판 남았죠, 지금? 지금 덱이 안 좋나요, 제가? 아, 전설 갖고 싶다. 구리어또님은 이게 하나 있는데 쓰질 않아요. 좋지가 않대요. 전설인데 왜 좋지가 않지? 자, 한 판을 더 해보죠. 첫, 터, 첫, 더, 첫, 더, 첫, 허, 첫, 터, 첫, 첫, 헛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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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독마법으로 끝내주고요, 네. 깔끔하게 끝내주고요. 주고요. 깔끔하게 끝내주고요. 아, 잘못했다. 와, 안 부서져. 그 왜 냈니? 맨 마지막에 약 올릴 때 내지. 물 먹어야 돼. 공격! 망했는데 저거 부서지면 나 망하는데. 와, 진짜 이거 또 내가 지나? 지면 또 아레나 4로 넘어가는데.
와, 진짜 뭐냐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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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제가 지금 클로즈업을 했어요. 발키리를. 아니, 로켓을 왜 자꾸 쓰냐고. 어? 로켓을 왜 자꾸 쓰냐고. 분노마법 가라! 저 가라. 더블 마법사. 아, 해골 빙수 망했는데 저기 부쉈어, 부쉈어. 오! 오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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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와, 두 번째 판도 졌어. 제가 지금 트로피를 너무 많이 뺏겼거든요. 그래서 죄송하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 빠빠이!